알았어, 알았어. 요거만 끝나고 볼게. 아하, 콤보 실수. 오케이, 가봅시다. 진짜 우리 모르는, 지금 처음 보는 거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Tekken 8. New Challenger!
등장 포즈는 멋있는데?
Kazama!
와, 뭐야? 우와. 어? 투포 안 넘어지네? 오, 뭐야, 씨.
力だけが全てじゃない。
아, 이게 그 장면이구나. 우와, 뭐야? 오, 벽광이네. 어? 대박.
受けてみろ。ここで終わらせるよ。俺はもう迷わない。
야, 이거 처음부터 봐야겠는데요, 여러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Lightning of Fate래. <laughs> 어? 뭐라 해야 될까? 일본 애니 감성 느낌인데, 이거?
待たせたようだ。
야, 이게 하단이. 야, 하단이 이게 effect가 엄청 터지네. 그지 않나요? 근데 이게 보면은 이 effect가 뜨는 거 보면 호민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호민기 T가 저거거든.
待たせたようだ。
맞네, 호민기네. 하단 호민기다, 하단 호민기. 여기 이렇게 줄이 세 개로 보이는 게 호민기라는 표시거든요. 야, 씨. 하단 호민기라니.
이거 파크인데 파크가 2연타야. 데미지 엄청 세 보일 것 같아요, 이게. 그죠? 파크가 2연타라 데미지가 셀 것 같고, 좌종 피하는 거 보여준 거는 이제 딜캐 넣으려고, 그죠? 신기술로. 이것도 지금 homing기였어. 그죠? homing기. 이거는 그 데빌진 추돌 모션인데, 그죠? 근데 이게 추돌인데 이게 서서 나가는 것 같아, 지금 보면은. 추돌을 맞고 이렇게 웨이브 이행이 되네. 나락 다음에 찍기, 그죠? 맞고 안 넘어져. 중요한 건 그거예요. 맞고 넘어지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no deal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되는데, 히트하고 웨이브 이행이 엄청 빨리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delay가 있냐 없냐 그 차이인데, delay가 없는 거면 졸라 좋은 기술이지 진짜. 막았을 때는 no deal이고, 얘가 히트하면은 웨이브 들어가가지고 나락이 지금 세졌잖아요. 이렇게 데미지가 되게 센 것 같은데 히트하면. 그러니까 떠퍼 이것도 보여준 거는 이제 투포가 안 넘어진다, 그죠? 이게 회전하는 거면은 벽에서 10프레임 벽광은 여전히 될 거거든요. 이거 맞고 날아가서 뭐 중마찰하고 막 대실 내야 이런 게 됐었는데, 그런 건 이제 팔에서 안 된다고 봐야죠. <laughs> 그죠? 그런 건 좀 아쉬울 수도, 진 입장에서는. 투포 때리고 전심 딱 들어가서 이득 엄청 챙긴 상태에서, 이거는 공중에서 중단을 썼다는 것 자체는 그냥 보여주려고 한 것 같고, 여기서 사실 다른 기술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이거는 진짜 저 신기한 기술이네. 썸머 아닌가 거의? 왼치, 그죠? 왼치는 그대로 있네. 원투 때렸어. 원투 다음에 원투 오른발이잖아. 근데 원투 오른발이 아니고, 아, 손으로 때리네. 손이다, 손. 아, 쩌네. 자, 15딜캐. 이게 아마 정중선일 거야. 따닥땅 이러니까. 그죠? 정중선에서 히트 키고 통발이네. 대박. 통발 맞고 팔꿈치로 치고, 와, 대박. 할키네. 손으로 이렇게 띄워내요. 할켜서. 와, 이거는 모션 엄청 쩌네.
점프해서 때리고. 이거 완전 쿄, 이거 귀신 태우기 아니야? 백식 맞잖아. <laughs> 쿄 이거 승용이랑 비슷하네. 팔꿈치에서 귀신 태우기. 우리야 맞잖아. 우리야 돌고, 그제 우리야 맞네. <laughs> 와, 이펙트 봐, 씨. 이펙트 뭐냐 이거 뭐. 야, <laughs> 이거 거의 온천수 터진 것 같은데, 그지 않아요? <laughs> 지금 밑에서 물 터졌어. 이거 온천수 터져서 웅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야 이거. <laughs> 개쩌네. 뻥발 차고 달려가서 아까 그거네, 할키는 거 찍고 귀신 이타 자세 지금 또 있는 거야. 세븐에도 있어. 근데 날라차기는 원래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발동이 엄청 빨라졌네. 쭉 미끄러지네. 이거는 신기술이다 완전. 발차고 손, 발손, 발손 다음에 히트 키고. 카즈야 트레일러랑 똑같은 거죠. 이제 만약에 히트 켰는데 개겼다 그러면은 파크로 받아내면 벽광인 거야. 벽홈. 씨. 와, 뇌신. 뇌신이 있다. <laughs> 아니, 이거 뇌신 어떻게, 그러면 왼치랑 command 겹치는데 어떻게 쓴 거지? 오, 씨, 거의 헤야치 뇌신 모션인데? 이게, 이 모션은 거의 청뇌랑 똑같은 모션이에요. 그죠? 그래서 스크롤이 됐어, 여전히. 와! 야, 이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그거예요. 벽광하고 넘어지잖아. 여기서 카즈야 트레일러에서는 더블 어퍼로 노벽으로 바꿨거든요. 그죠? 근데 얘는 뇌신으로 이게 노벽으로 바꿔버리네. 와, 씨. 멋있긴 하다. 전장 이렇게 따다당 이제. 오, 전장 돌아간다 마지막에. 바닥이 구르네, 캐릭이. 헐, 다르구나 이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한 게 진짜 여기서부터 봐야 되거든요. 아줌마가 차 부사지는데 관심이 없어. 이거 <laughs> 아줌마 관심이 없네. 개쩌네. 통발 맞고 나후 이타, 그죠? 나후 이거 지금 벽홈으로 쓰는 거잖아. 스크루로 바뀌었고요.
와, 이건 야, 쩌네. 공잡까지 연결돼 보네 이게. 지금은 이제 이 나오선편은 벽홈으로 많이 쓰는데, 와, 씨, 이거 쩌네. 공잡까지 연결돼. 오찌. <laughs> 아니, 오찌가 다른 오찌야 이거. 오른손이야. 근데 <laughs> 기합 소리 졸라 웃기네. 또래. <laughs> 아니, 진이 이런 목소리였나? 아닌데. 아, 안 멋있어 진짜. 아, 이렇게 하지 말라고 레아.
俺はもう迷わない。
날개가 반쪽만 나오는 거 보면은, 그죠? 날개가 반쪽만 나오는 거 보면 어느 정도 그런 느낌 주긴 해야. 진이랑 데빌진이랑 합친 느낌은 나. 왜냐면 기술도 보면은 약간 비슷한 것도 있고, 그죠?
俺はもう迷わない。
솔직한 감상을 알려드리면 카즈야가 더 멋있었던 것 같아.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카즈야가 임팩트가 훨씬 더 있었어. 얘는 변신해봤자 사실 카즈야만큼 임팩트는 없는 것 같아요. 예.
Going so fast that the lines were only blurry. Didn't stop to realize that you could hurt me. I think that I would've died to call you mine, call you mine. I was a highway.